시우야, 일어났어요. 아이, 이뻐. 좋은 아침. 오늘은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첫 여행 갈 거예요. 시우야. 엄마랑 아빠랑 재밌게 놀다 오자. 일어났어요. 어이구, 이뻐라. 아니, 早上好. <laughs> 일본어 모르겠는데. 2019년 11월 5일입니다. 오늘 시우랑 어이구 첫 1박 2일 여행을 가볼 거예요. 시우야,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카메라를 좋아합니다. 우리 아가는. 아이고, 이뻐요. 만지고 싶어. 만지고 싶어요. 그럼 가방을 싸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이고, 이쁘네.
아래 배수구가 있어서 이렇게 딱 물 높이를 맞출 수가 있네. 딱 됐다. 그치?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좋아하는데? 시우가?
편한가 봐. 딱 앉을 수 있어. 너무 좋다, 진짜. 앉을 때 요맘때 필요한 게 있었었는데 욕조 살려고 했는데 딱 앉은 자세 각도가 나오니까 얘도 편해하는 것 같아. 여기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 받치는 게 있어서 앞으로 밀리지가 않으니까 손으로 안 받치고 있어도 되겠다. 이거를 헹궈물로 사실 써도 되는데. 욕조 자체가 이 모양이 엄마의 자궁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각도나 애기들이 손을 딱 뻗었을 때 자연스럽게 손에 닿는 부분들이 곡선이어가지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기 두께감도 애기들이 잡기 딱 좋은 두께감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랑 밀림 방지가 있어. 등이랑 여기 엉덩이 쪽에. 그래서 안 미끄러지는 것 같아. 자기가 이렇게 손도 잡고 놀고 할 정도의 여유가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우 목욕 끝! 다 했습니다.
아이고 멋있어. 아이고 우리 아가. 다 했어. 시우 일어나 볼까요? 다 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으짜. 시우가 오늘 입을 옷이에요. 아, 웃어. 카메라만 갖다 대면 이렇게 잘 웃어요. 아이고 일어나려고. 요즘에 이렇게 일어나 앉으려고 합니다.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 근데 솔직히 이거 지퍼 때문에 불편할 것 같아요. 빨리 벗겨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이고 이뻐. 친구. 출발 전에 밥을 다 먹어요. 그러면 차에서 좀 잘 거예요. 아이고 맛있어요. 너무 과하게 많이 가져가는 것 같기도 하지만 얼마나 쓸모가 있고 쓸모가 없는지 다녀와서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요. 오늘 여행 가는 날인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뒤에서 시우는 잘 자고 있네요. 들어오세요.
View는 그래도 11층 방이어가지고 탁 트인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 프리미엄 디럭스 객실이고 1일 1회에 미니바가 무료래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 티나 이런 간식들도 있습니다. 잔. 여기에는 커피포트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보면은 호텔 설명 전체적인 가이드북이 다 나와 있고요. 아기용품 신청한 게 왔는데요. 젖병 소독기, 이거는 공기청정기, <laughs> 그리고 아기 침대, 아기 욕조도 왔습니다. 시우야 어때? 좋아요? 아유, 좋은가 보네. 아이고 좋아요 우리 아들. 방이 굉장히 깨끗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잘 놀고 있어요. 아빠랑 아들이. 그럼 저는 이제 짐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들고 다니는 기저귀 가방도 챙겼는데 여기 안에 혹시나 해서 급하게 먹을 때 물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랑 분유는 한 통 챙겼습니다. 그다음에 한번 짐을 풀어볼게요. 분유포트, 시우밥, 그다음에 젖병인데 일회용 젖병이랑 젖꼭지를 챙겼지만 정말 혹시 몰라서 원래 쓰던 젖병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파라다이스 시티에. 저기 시우는 뒤에서 너무 잘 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지 좋아하네요. 먹는 거, 노는 거, 자는 거, 씻는 거로 분류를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여행이 처음이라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쓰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게 챙기긴 했는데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고 다음 여행에서는 좀 더 현명하게 짐을 쌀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라 생각을 하고 한번 짐을 싸봤습니다. 자, 소개해드릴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시우가 좋아하는 이불이랑 베개예요. 사실 아기 침대 신청했기 때문에 이불 베개가 있는데 혹시나 아기가 집이 아니라 가지고 잠자는데 불편해하거나 이제 아이들도 공간이 바뀌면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자주 쓰던 애착 이불이라든지 애착 인형이나 이런 거는 우선적으로 챙겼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지금 이 공간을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밤에 아기 재울 때 쓸 아기띠. 이런 거, 백효정 요술 아기띠인데요. 이런 거는 슬림해서 가지고 다니기 굉장히 편해요. 요즘에 시우가 아기띠를 꼭 해야 저녁에 자기 때문에 저녁에 잠을 재우기 위한 용품 이렇게 챙겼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수면용품이에요. 나머지는 옷이나 수건 같은 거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챙기는 거라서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놀이용품인데 수영장을 갈 예정이라서 처음 수영이라 수영복을 좀 사봤어요. 국민 수영복 브랜드인데 이게 추운 물에서 나오면 좀 춥잖아요. 지금 또 겨울이기도 하고 물론 온수풀이 있는 실내만 갈 거지만 물에서 나왔을 때 추운 아이들의 체온을 약간 유지시켜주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소재의 수영복이라고 합니다. 수영모자 이렇게 세트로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거예요. 페넬로페 swimming 팬츠. 이거는 이제 수영할 때 필수로 입는 아기 swimming 팬츠예요. 이 기저귀를 입고 저 수영복을 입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팬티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렇게 물 바깥으로 배출이 안 된다고 하네요. 요거 입히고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정말 혹시나 해서 챙긴 건데 여기 안에 온수를 채워서 하는 고무로 되어 있는 핫팩입니다. 물 밖으로 나왔을 때 추울까봐 수건 아래다가 이 핫팩 깔아두려고 요 정도 사이즈 챙겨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놀이용품이고요. 아, 장난감도 조금 챙겼는데 아이마다 또 좋아하는 성향이 다르잖아요. 좋아하는 인형이라든지 그리고 요런 치발기 비상약을 콧물이 좀 많아가지고 코딱지나 콧물은 요걸로 빼면 돼요. 피지오머 거 챙겼고 그 다음에 아침에 먹을 만한 유산균, 그 다음에 혹시나 해서 늘 아침 저녁으로 재는 체온계, 체온계는 필수. 혹시 수영장 갔다 와서 추워가지고 감기라도 걸릴까봐 체온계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이제 쪽쪽이는 한 5개 정도 가지고 왔어요. 이런 쪽쪽이. 그리고 아이 목욕용품도 챙겼는데 이거는 쓰던 오일인데 조금 남아가지고 그냥 아예 한 통을 가지고 왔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다 샘플로만 가지고 왔습니다. 젖병 세제를 따로 담아왔어요. 꼭지가 3개밖에 없으니까 꼭지라도 세척을 꼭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휴대용 세척 솔이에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열었을 때 보이시나요? 이런 기둥이 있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젖병을 건조시킬 수 있는 건조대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여기에 이렇게 솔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작은 거 닦는 솔, 큰 거 닦는 솔. 이거를 이렇게 합체하면 돼요. 사용하시면 됩니다.